목욕탕
목욕탕, 오늘 목욕탕 해.
갔다가 뭐 먹으러 가요?
냉면.
냉면, 냉면, 냉면. 네. <laughs> 새도 밀고 맛있는 거 먹으니까 기분 좋습니까?
그렇죠. 냉면.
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 <laughs> 내가 아롱사태는 이거 찍어 먹는 것 같아. 하나 드셔보죠. 아롱사태.
맛있어.
괜찮아요?
나는 말을 못 튀겨.
물냉면 여기요. 드세요. 이거를 딱 싸가지고 같이 먹어봐. 난 아무것도 안 넣어 먹어. 맛있게 드세요, 어머니. 아, 여기다가 드세요.
더 주세요.
난 안 줘도 돼.
그래.
먹을만합니까? 맛있게 드십시오.
맛있다.
맛이 괜찮습니까?
아니야.
고기 하나 더 싸드셔.
먹어. 그냥 그만 먹어.
김재민 진짜 맛있게 먹는 거야 지금. 아무 소리 없이 먹는 거 보니까.
먹는다.
마지막 양념이랑 탁 해가지고. 그렇지? 아유, 드실 줄 아시네. <laughs>
간은 육개장도 있네. 육개장 맛있게장.
그래도 일요일에 이렇게 가족끼리 목욕하고 맛있는 거 먹고 때도 밀고
이게 최고. 물 좀 주라.
싫어.
줘.